안녕하세요, 박용식입니다. 설을 하루 앞둔 오늘 이준석 대표의 개혁신당, 김종민, 이낙연 공동대표의 새로운 미래, 금태섭, 조성주 공동대표의 새로운 선택, 이원욱, 조응천 의원 중심의 원칙과 상식, 아, 이분들이 통합을 선언했습니다. 어, 연휴 뒤에 공동 창당대회를 열기로 합의했다는 합의문을 발표했는데요. 통합신당의 당명은 개혁신당으로 정하고 공동대표는 이낙연 대표와 이준석 대표로 결정됐습니다. 최고위원은 네 개 세력이 각 한 명씩 추천하기로 했다고 하는데, 총선을 지휘하게 될 총괄선대위원장은 역시 이낙연 공동대표가 맡기로 했다고 하네요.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의 페이스북에는 이낙연 전 국무총리의 결단에 사의를 표한다고 밝혔고, 합의 과정에서 있었던 일들을 세세히 공개하기 어렵고 공개되어서도 안 되지만 매우 건설적인 합의가 이루어졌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특히 개혁신당 당원과 지지자가 갖는 우려에 대한 부분도 대부분 해소됐다고 강조한 것을 보면 이낙연 전 총리의 큰 결단이 있는 것처럼 일단 읽혀지는데요. 어, 일단은 합당 결정에는 최근에 어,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선거제 관련 현행 준연동형 유지, 또 위성정당의 재탄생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통합에 오랜 시간이 걸렸던 이유 중에 하나로는 아무래도 당명이 그간 꼽혀왔던 것을 보면 개혁신당이라는 이름을 쓰는 데 있어서 이준석 대표가 어쨌든 승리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원래 이낙연 대표와 원칙과 상식 쪽에서는 개혁미래당이라는 것이 신당의 이름이 돼야 된다고 주장을 했던 바 있는데, 일단 여기에서 개혁신당의 승리가 될 것 같고요. 또 총선 불출마 입장을 고수해왔던 이낙연 공동대표가 그동안 출마에 대해서 장고를 거듭하고 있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통합에 시간이 걸렸었는데요. 이낙연 전 대표의 호남 출마를 그동안 제삼지대에서 끊임없이 많은 인사들이 이준석 대표를 비롯해서 요구를 해왔기 때문에 이런 목소리가 주요하게 영향을 끼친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나 김종민 대표나 민주당을 탈당한 이원욱, 조응천 의원도 이낙연 대표의 호남 출마를 강하게 주장한 바 있기 때문에 아, 이낙연 대표의 광주 출마가 아무래도 곧 공식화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사실상 제삼지대 정치 세력의 공통된 요구를 이낙연 대표가 받아들인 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통합에 가장 결정적인 영향을 끼쳤다는 것은 아무래도 이낙연 대표의 광주 출마가 되지 않을까 일단 반복적으로 제가 예상을 해보고요. 새로 탄생될 제삼지대 통합신당은 그러면 어떤 모습이 될까요? 지금 이대로는 일단 상상이 좀 안 되는 게요. 통합개혁신당 내의 인물 간의 조합이 잘 어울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준석 대표가 과거 여성이나 장애인 등에 대한 어떤 자신의 행보를 비판해왔던 정의당 출신 인사들과는 당을 함께 할 수 없다면서 일찍이 선을 그었던 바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를 얘기하는 것일까? 류호정 새로운 선택 시민소통위원장. 이준석 대표가 대표로 있는 당에 류호정이 있다? 잘 상상이 가지 않는데요. 또한 이낙연 대표가 있는 당에 얼마 전까지 합류하지 않겠다던 원칙과 상식의 이원욱, 조응천 의원이 있다? 인물 면면을 봐도 잘 어울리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지만 그간 개혁신당이 내놓았던 노인 무임승차 폐지라든지 여성 신규 공무원 병역 문제라든지 업데이트된 여러 정책들이 기존에 있었던 제삼지대 세력의 인사들과 어떠한 접점이나 합의점 이런 것들이 있었는지 좀 의문이 가는 대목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기존의 연합 세력들과 결을 같이 맞춰갈 수는 있는 것일까라는 의문점을 뒤로 하더라도 일단은 뭉쳐보자 물리적인 화합의 그림은 일단 오늘 성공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제삼지대 통합 논의는 이준석 대표의 개혁신당이 상당한 지분을 확보하는 형태로 이렇게 일단락된 것으로 보입니다. 설 연휴 밥상에 통합이라는 화두를 던진 것 같은데요. 공동 창당대회 전까지는 뭐 기자들이 매우 바쁠 것 같고 아마도 설 어, 당일 바로 전날에 이런 발표가 있었다 보니까 기자들 설 연휴에 제대로 쉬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렇게 여러분들께 녹음을 해서라도 내용을 어, 바쳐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